안녕하세요. 경기 엘비에프에스에서 뛰고 있는 풋살 선수 황운입니다. 풋살의 FIXO는 축구의 수비형 미드필더와 유사합니다. 지금부터 FIXO 포지션에서 할 수 있는 스킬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환 패스입니다. FIXO 포지션은 빠른 전환 패스가 중요합니다. 풋살 경기장은 공간이 좁기 때문에 불필요한 터치를 줄여야 하기 때문인데요. FIXO가 오른쪽에서 패스를 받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는 발바닥으로 공을 멈춘 뒤 재빨리 반대편으로 전환 패스를 해야 합니다. 상체가 오른쪽으로 향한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볼을 컨트롤한 뒤 몸을 왼쪽으로 전환해 패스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는 패스를 할 때 컨트롤 이후 패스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짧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방 패스입니다. 전방 패스는 FIXO뿐만 아니라 아라 포지션에서도 할 수 있는 플레이입니다. 사이드에서 볼을 컨트롤한 뒤 슈팅 모션을 취하는데요. 이때 슈팅 모션과 시선을 다른 곳으로 향하게 해야 순간적으로 상대 수비를 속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 팀 피보의 움직임을 확인한 뒤 정확히 패스를 전달을 해야 하죠. 일반적인 인사이드 패스와는 다르게 끊어차는 느낌으로 패스를 하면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슈팅 페이크입니다. 슈팅 페이크는 상대를 속이고 슈팅 기회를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방에서 상대 수비의 견제가 들어오기 전에 슈팅할 각을 만들어 수비가 움직이게 합니다. 이후 슈팅 모션을 취하는데요. 이때 재빠르게 발바닥으로 공을 롤링해 빠져나가는 것이 바로 슈팅 페이크입니다. 축구의 접는 동작과 다르게 발바닥 롤링이 중요합니다. 다음 스텝에서는 반대발로 실제 슈팅까지 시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살 FIXO 포지션에서 할 수 있는 기술을 알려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